금산사 조실 조계종 제4대 포교원장을 지낸 금산당 도영대종사 49재가 어제 금산사에서 회향됐습니다. 스님의 속환사바를 염원하는 사부대중의 추모 열기는 한겨울 추위가 무색할 만큼 뜨거웠습니다. 호남지사 조용수 기자의 보도입니다.
나고 죽는 무수한 길을 꿈결처럼 오갔고 꿈속에서도 환인 줄 일찍 알았도다. 마지막까지 중생들을 위해 생사 없음의 도리를 열반송으로 남기고 떠난 금산당 도영 대종사. 어제 오전 도영 대종사의 49재가 생전 스님이 복원 불사한 금산사 대적광전에서 봉행됐습니다. 금산사 조실로 제4대 포교원장을 지낸 스님은 지난해 11월 20일 백화도량 종남산 완주 송광사 약사전에서 세수 84세, 법랍 65년으로 원적에 들었습니다. 금산사 태공문도와 조계종 원로의원, 교구본사 주지, 총무원 소임자, 중앙종회의원 등 대덕스님과 재가신도 천여 명이 동참한 가운데 꽃과 향을 올리며 스님의 마지막을 애도했습니다. 스님을 모셨던 송광사 주지 법진스님이 영반을 정성으로 올리고 함께 수행했던 도반과 인연들은 흰 국화 한 송이로 이승에서의 마지막을 고합니다. 군종교구장 법원스님은 명예군승 가사를 영단에 바치며 스님의 원력을 깊이 새겼습니다. 자비 미소로만 남은 큰 스님의 빈자리를 아쉬워하는 불자들의 그리움은 끝이 없습니다.
사회의 어려운 이웃들에게 희망의 등불이 되어주신 큰 스님의 대원력이 더욱 밝게 빛날 수 있도록 부단히 정진하겠습니다.
대종사님의 가르침은 도민의 마음속에 오래도록 오래도록 남아 지혜와 자비의 등불로 빛날 것입니다.
문도대표 백담사 조실 영진스님은 49재가 봉행되는 동안 함께해준 모든 사부대중에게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오늘을 기점으로 저희 상좌들은 더욱더 화합하고 다짐하고 또 정진 열심히 해서 스님의 뜻에 어긋나지 않도록 바르게 살도록 하겠습니다.
비록 육신은 사그라들었지만 스님의 중생구제 원력과 수행의 철저함은 모든 후학들과 재가 불자들에게 사표로 남았습니다. 흩어지는 구름처럼 본래의 적멸자리로 돌아간 도영대종사가 적멸락에 오래 머물지 않고 반야도량 일구는 진리의 참스승으로 사바에 나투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BTN 뉴스 조용수입니다.